공학박사가 들려주는 마음설계의 힘, 오늘은 두 번째 우울함에 대한 챕터의 실습을 함께 해볼 거예요. 본 컨텐츠는 책에 관련된 실습을 제가 좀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과 함께 제공되는 컨텐츠입니다. 책과 함께 보고 계시지 않은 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더 잘 알게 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울함은 제가 서서히 드리워 좀처럼 지워지지 않는 어둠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우울함이라는 특성 자체가 내가 우울한지 모르다가 어느새 우울해져 버려 있는 <laughs> 그런 상황에 빠지죠. 그리고 한번 그런 상황에 빠져들면 그 상황을 벗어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우울함의 근원을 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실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최근에 우울한 순간에 가는 것에 크게 고통스럽지 않다면 한번 가장 최근에 우울한 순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 상황을 상상하고 떠올려 보는 거예요. 자, 그게 언제였나요? 최근에 우울한 느낌이 들었던 것. 그게 언제였는지 말씀을 한번 해줘 보시고, 자, 두 번째는 그때 어떤 상황이었는지, 설명을 한번 해줘 보세요. 그 다음으로는 그런 느낌. 여기서는 가장 대표적인 건 우울함이겠죠. 아니면 그 상황에서는 다른 감정이 들었을지도 모르지만 지나고 나서 우울함을 만들어내게 된 그 상황의 느낌이 있겠죠. 그런 것은 어떤 계기였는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어떤 사람과 연관이 되어 있는지, 누가 없어져서라던가, 누가 나타나서라던가 그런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그 우울한, 최근에 우울했던 순간에 대한 정리를 해보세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셨으면 우울했던 순간에 마음속에 떠오른 메시지가 무엇인지, 내가 그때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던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자, 이런 것이 떠올랐으면 그 다음으로 이제 가장 더 중요한 작업을 해볼 겁니다. 과거에 우울했던 순간으로 갈 거예요. 아까는 최근이었지만 이번에는 가능하면 최근에 느꼈던 우울함과 가장 유사한 과거의 우울한 순간을 떠올리는데, 여러분들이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최대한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더 멀리 생각을 더 과거로 가져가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 기억에 남은 가장 오래된 우울한 순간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그게 언제인지 상상을 해보세요. 기억을 해야겠죠. 그때 누가 그 자리에 있는지, 누가 기억에 남았는지, 그 상황을 떠올리니 처음에는 과거와 최근의 우울함이 비슷한 메시지가 있는 것 같은데, 만약 여러분들이 과거로 가보시면 지금 마음속에 새로운 메시지가 떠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걸 같이 적어보세요. 지금 적은 내용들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계속 책을 읽으면서 활용이 될 겁니다. 정성껏 써주시면 그만큼 여러분들 내면을 더 잘 알게 될 거예요. 네, 고생하셨고 여러분들 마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스릴 수 있게 차근차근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실습으로 돌아올게요.